안녕하세요, 모둠스입니다. 오늘은 2023년 7월 20일 이번 영상에서는 왜 루시드가 2.98% 상승했는지에 대해서 모틀리 풀 기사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키포인트 첫 번째, 루시드는 2024년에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차량을 생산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 결국 중동 전체에 차량을 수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본문입니다. 화요일 루시드 주가는 2.98% 상승해서 투자자들의 흥분을 붙이고 있는데요. 다음 차량을 리스하려는 사우디아라비아 운전자들은 새로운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사우디 포스트 트윗에 따르면 리스 회사들은 처음으로 루시드 차량을 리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트윗은 또한 루시드가 사우디에 짓고 있는 공장을 언급하며 2024년까지 차량 생산을 시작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2022년 루시드는 사우디아라비아 정부가 루시드로부터 10년 동안 최대 10만 대의 차량을 구매하기로 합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연간 15만 대의 차량 생산을 갖춘 사우디 공장은 애리조나 공장을 보완하는 루시드의 첫 번째 국제 공장이 될 것입니다. 당초 이 공장에서 생산된 차량은 사우디아라비아에 판매될 예정이었지만 이후 이 지역 전체 중동에 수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우디 기업들이 전기차 리스를 하기 시작했다는 이유만으로 루시드를 포트폴리오에 포함시키기로 한 것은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물론 회사로서는 고무적인 발전이지만 진정으로 회사의 상황을 긍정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루시드 더 큰 문제는 명백히 회사 수요 약화입니다. 이것이 개선될 때까지 루시드는 좀 더 떨어져 있어야 할 주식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리스 회사에서 루시드 차량을 리스할 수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올랐다고 볼 수 있네요. 자, 이 수요 약화의 원인 중에 가장 큰 부분은 최근에 전기차 가격 전쟁이 있죠. 그래서 테슬라 가격 인하했고, 니오도 최근에 가격을 인하했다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차징 네트워크에 가입하는 것. 이 테슬라 차징 네트워크에 몇몇 회사들이 가입을 했는데요. GM, 포드, 리비안, 그리고 벤츠, 이렇게 현재 가입을 했는데 루시드가 가입을 할지가 관건인데요. 이 루시드 CEO 피터 로린슨이 테슬라에서 일하다 나왔기 때문에, 등을 지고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가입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의문이 생기는데, 여기 테슬라 차징 네트워크가 미국에서 충전 시설의 한 60%를 차지한다고 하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수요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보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